제가 정형외과 가기 전에 딱 한 번 한의원을 갔었는데, 한의원에서 저 이렇게 손목 통증, 이렇게 팔꿈치 통증 만져보더니 뭐 건초염 같은데요? 이러시더라고요. 제가 유튜브에서 건초염, 건염 찾아보니까 어쨌든 염증이란 얘기인 것 같고, 힘줄의 염증? 그래서 염증에 좋은 거 보니까 알로에랑 민트를 섞어가지고, 민트 오일을 섞어가지고 발라주는 게 있더라고요. 집에 보니까 알로에가 좀 있어가지고 그거랑 집에 허브 오일이 하나 있어요. 민트 맞아요. 민트. 그래가지고 이걸 한번 섞어보려고요. 알로에를 덜어보겠습니다. 아, 집에 있던 게 페퍼민트네요. 네, 페퍼민트 오일을 조금 알로에에 뿌려볼게요. 섞어보겠습니다. 여기 팔, 손목 염증 있는 부분 알로에랑 페퍼민트 섞은 거 좀 발랐고요. 팔꿈치로 올라가는 부분도 쭉 발라봤습니다. 페퍼민트 때문인지 약간 시원한 느낌이 나네요. 금방 바를 것 같아서 지금 여러 번 바르려고요. 지금이 사실 두 번째 바른 거였고요. 몇 번 더 발라주려고 합니다.